안녕하세요. 포항시 청소년재단의 장효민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은 포항시 청소년재단에서 진행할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에 대해서 소개하려고 나왔는데요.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은 청소년들의 건강한 성장을 위한 환경 조성을 돕기 위해 다양하고 참신한 아이디어 및 정책 제안을 포항 청소년들에게 직접 제안받기 위한 공모전입니다. 그럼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을 함께 기획부터 준비한 포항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 두 분을 모시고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위원님들! 그럼 위원님들 간단하게 자기소개부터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홍보팀 20살 김성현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시 청소년 참여위원회 기획팀 소속 18살 조성연입니다.
성현위원님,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을 기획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나요?
기획하게 된 계기는 청소년들이 느끼는 불편함이나 혹은 좀 더 나은 생활을 위해서 생각한 복지 정책들이나 건의사항들을 청소년이 직접 고민하고 아이디어나 정책을 제안하는 과정을 통해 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 정책을 제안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성현위원님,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의 일정은 혹시 어떻게 되나요?
공모기간은 8월 17일부터 9월 13일까지 총 4주간 진행됩니다. 그리고 9월 17일에 1차 서류 심사 발표가 있고 선정된 분들께서는 24일까지 포항시 청소년재단에 PPT 자료를 제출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26일에 제안 발표를 통해 최종 우수작을 선정합니다.
성현이 언니, 그러면 신청 대상은 어떻게 되는지 알려주실 수 있으신가요?
신청 대상은 만 9세부터 만 24세 이하 포항시 관내 청소년이라면 누구나 신청 가능하며 개인 또는 2명에서 4명으로 구성된 팀으로도 제출이 가능합니다.
아, 그럼 위원님들 가장 중요한 건데요. 혹시 청소년 정책 제안 공모전의 공모 주제는 어떻게 되나요?
공모 주제는 청소년의 사회 참여 및 권리 증진, 청소년 주도의 활동 활성화,
그리고 청소년들의 자립 및 보호 지원과 기타 자율주제 총 4가지입니다.
그리고 더욱 자세한 내용은 포항시 청소년재단 홈페이지 공지사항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청소년들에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열린 공모전입니다.
포항시 청소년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 그리고 포항시 청소년재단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
됐어!
포항시 청소년재단.
오늘 촬영에 참가해주신 청소년 참여위원회 위원분들과 그 다음에 스텝 선생님도 같이 참여해주셨습니다. 오케이.